교과 설명을 좀 <laughs> 드릴 건데 우리 소장님이 워낙 항상 말씀을 제일 잘하셔가지고 뒤에 말하면 좀 떨립니다. <laughs> 우리 소장님이 너무 막 이렇게 큰 강의들 많이 하시니까 저랑 또 다르죠. 저는 아이들을 많이 상대하는 편이라서 좀 약간 풋풋하죠. <laughs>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너무 많지만 저희 다른 선생님들이 또 준비를 좀 해 주셨어요. 그래서 다른 교과목들은 준비를 좀 하셨고 저는 이제 국어만 딱 말씀드리고 한 10분 정도만 말씀드리고 이제 내려가려고 하거든요. 아까 지금 소장님 말씀하셨던 뭐 필수 과목이나 핵심 과목들 저희 오늘 자료에 다 넣어놨습니다. 네, 그래서 어머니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이제 좀 잘 들여다보시면 아마 필요한 자료들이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컨설팅도 지금 계속 하고 계신데 저희 컨설팅이 되게 저렴한 편이에요. 저희 학원에서도 하지만 이제 소장님이 저랑 약간 7, 8년 전에 저도 약간 이제 쩌랩이고 <laughs> 소장님도 약간 이제 막 전국적으로 활동을 시작할 때 되게 친해진 사이고 그때부터 이제 7, 8년간 계속 이제 저도 성장하고 소장님도 성장해 왔기 때문에 저희 아이들한테는 되게 아낌없이 상담을 하는 편이고 좀 베풀어 주시고 아이들하고 소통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봤을 땐 어머니들이 한두 번쯤은 좀 외부에 이런 이제 전문가 선생님이나 아니면 저랑 아이들이 상담해도 되게 많이 바뀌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랑 상담하는 건 무료고 이제 소장님하고 <laughs> 상담하는 건 유료예요. 그래서 저랑 상담하면 서류는 가지 않지만 이제 눈빛으로 뭐 눈으로 이제 아이들을 막 이렇게 설득하려고 하는 거고, 이제 소장님이랑 만약에 상담을 하게 되면 뭐 그렇게 이제 실제로 아이 검사도 하시고 뭐 요즘 좀 유행하는 것 같아요. 티처스 때문에. 그래서 그런 뭐 이제 실제로 검사를 하시는 분이니까 같이 좀 해보면 저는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약은 그만 팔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국어 많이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올해는 좀 저희 도안신도시에 이슈가 하나 있죠. 어떤 이슈일까요? 서대전고. <laughs> 여기 혹시 서대전고 어머니 계신가요? 서대전고 어머니 계세요? 네네. 아, 생각보다 많이 오시진 않았네요. 저희 국어 듣는 친구들만 해도 지금 서대전고 한 10명 갔어요. 10명. 그리고 본고가 한 대로 안 돼서 두 대로 간다고 합니다. <laughs> 네. 그 정도로 지금 서대전고를 많이 끌려갔거든요. 왜냐면 여기 인구가 이제 아이들이 많아져서, 네, 많아져서죠. 그리고 이제 둔산 친구들이 이번 해가 마지막 해라고 지금 계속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무서워서 서대전고를 안 쓴 거예요. 그러니까 안 썼으니까 이제 거기 빈 자리에 이제 우리 이제 경쟁이 많은 우리 동네 아이들이 싹 들어가 버린 거죠. 그래서 제가 알기로 한 3, 40명 되는 것 같아요. 200명 중에, 그쵸? 204명 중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서대전고도 제가 지금 <laughs> 수업을 해야 되나 고민을 좀 하고 있고요.
저희 학원 잠깐 설명을 드리면 아시겠지만 여기에서만 한 이제 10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도안 신도시에서 10년 정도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저는 뾰족해지려고 노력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그 뾰족함이란 게 뭐냐면 여기저기 아이들 다 가르치지 않고 도안 신도시에서 유성고, 도안고 아이들을 좀 전문적으로 가르쳐보자. 제가 생각할 때는 충분히 좋은 자원들이고 그리고 인원수도 너무 괜찮은, 남고 중에서 유성고 되게 좋은 학교고 남녀공학 중에서 도안고도 되게 좋은 학교거든요. 제가 아무리 뭐 여러 군데를 보내봤지만 일반고 중에서는 대전에서는 그래도 되게 좋은 학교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한 10년 차 가르치면서 이제 아이들하고 되게 노력을 많이 한 게 둔산이나 여기나 라고 <laughs> 이야기하는, 그러니까 우리 동네 친구들이 둔산을 정말 많이 나갑니다. 어머니들 여기도 지금 둔산 나가는 친구들 많으시죠? 둔산을 많이 나갑니다. 근데 나중에는 이제 고등학교 2학년쯤 되면 저희 학원으로 많이 들어오죠. 많이 들어오고 내신도 이제 유성고, 도안고 친구들은 저희랑 하려고 많이 와요. 그 이유는 저는 유성고, 도안고만 하기 때문이죠. 그죠? 근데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제 뭐 다른 학교는 어떻게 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국어, 영어는 지금까지 그래왔고요. 한 8년 동안. 그리고 이제 수학, 과학은 사실 학교에 문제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유성고 수준으로 준비하면요, 대신고에도 1등급 나오고요. 서대전고도 1등급 나와요. 유성고 수준으로 준비를 하면. 그리고 도안고가 수학이 엄청 어려워졌어요. 도안고가 작년에는 유성고보다 어려웠습니다. 실제로. <laughs> 그리고 저희 지금 이제 도안고, 유성고 가는 우리 재원생들이 있잖아요. 걔네들 수학 되게 잘해요. 그래서 이번에 남자애들이 특히 도안고를 이제 원하지 않았는데 간 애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그 친구들이 제가 봤을 땐 상당한 자원이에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여자애들이 이제 남자애들을 깔아주니까 고마워서 도안고를 막 갔잖아요. 제가 볼 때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남자애들도 만만치 않습니다. 현재 고3, 저희 소재에 있는 고3 남자애들 되게 잘하고요. 그리고 지금 고1 이 올라오는 이 친구들, 남자애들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뭐 이게 저희 애들만의 뭐 분위기면 저희 애들만 싹 쓸어버리면 되는데 혹시나 또 괜찮은 친구들이 또 들어왔으면 좀 경쟁이 되게 심해지겠죠. 그래서 뭐 쉬운 학교들은 아니다. 그리고 대신고는 제가 잘 아는데 대신고는 정말 이런 관리를 받으면 아주 좋아집니다. 아주 아주. 제가 대신고만 지금 한 3, 4년째 계속 뭐 유니스트, 고대 경영 뭐 이렇게 이제 다 보냈었거든요. 그래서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대신고 가는 친구들은 생기부 잘 챙겨서 2등급에서 2.9에서 밀려나지 않으면 돼요. 3등급이 찍히면 좀 그렇습니다. <laughs> 3등급이 찍히면 좀 그렇고요.
뭐 어딜 가나 비슷한데 2등급대 안에만 있으면 괜찮습니다. 그래서 2등급대 안에서 세특이랑 면접을 잘 준비한다. 그리고 고3 때는 수능 준비를 되게 아주 체계적으로 해야죠. 고3 때 수능 준비를 아주 체계적으로 잘하면 여기 충대 의대 붙은 친구 정도 돼요. 이 친구가 1점대 후반밖에 안 돼요. 내신이. 1.8 정도 돼요. 정확히 얘기하면. 2학년 때 처음 왔는데 2학년 때 왔을 때 수학이 2등급이었어요. 그래서 근데 얘가 저한테 선생님 저는 의대를 꼭 갈 거예요. 모수를 해서라도 의대를 갈 거예요. 이래서 그럼 일단은 2학년 2학기 성적 올리고 3학년 1학기도 올리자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미 기회가 많이 남아있지 않았었어요. 근데 어쨌든 2.0에서 올려서 1점대 8, 1.8까지 이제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의대를 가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수호제 저희 독서실 있죠. 거기서 8월 달부터 수능 전날까지 하루도 빠지지 않고 8시에 왔어요. 아침 8시. 그러니까 학교 가는 날은 4시 반에 오고 학교 안 가는 토요일, 일요일은 아침 8시에 와서 공부를 하고요. 왜냐면 얘는 재수를 생각했기 때문에 이번 수능을 잘 본 다음에 이제 시대인재 같은 데 가려면 모의고사 등급이 좋아, 수능 등급이 좋아야 된대요. 그러니까 얘는 의대 재수를 하려고 이미 모의고사가 잘 나와야 얘는 이제 3합 4 정도 나와야 이제 가니까 시대인재를. 그래서 이제 <laughs> 의대관을 가고 싶어서 준비, 아주 대단한 친구죠. 그렇죠? 근데 이 친구가 어쨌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수능 전날까지 공부를 했고요. 그래서 충대 의대를 썼는데 충대 의대가 3합 4였거든요. 3합 4 최저가. 근데 올해 수능이 어려웠던 거 혹시 아세요? 작년 수능 되게 어려웠어요. 현역들에게 되게 어려운 수능이었거든요. 그래서 3합 4를 맞춘 애가 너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추가해서 붙었어요. 그래서 지금 수호제에서 멘토링 하고 있고 내일 저희 공신 콘서트 하는데 공신 콘서트에 와서 이제 후배들에게 포기하지 마라 <laughs> 이런 거 얘기하러 내일 올 거거든요. 저희 애들 내일 많이 이제 한 60명 모여서 이제 그런 선배들의 이야기를 듣고 수호제 친구들은 매주 그 선배들하고 이제 상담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건데 일단 열린 아카데미가 시작된 것도 유성고 때문이었고 도안신도시에서 자리를 잡으려고 했던 거고 지금도 이쪽 학교들은 저희가 뭐 제일 저는 열심히 하고 전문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자부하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애들이 이번에 서대전고를 가서 국어는 제가 서대전고를 일단 개설은 해놓으려고 해요. 아이들이 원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그래서 혹시 서대전고 가서 너무 실망하지 <laughs> 마시고 혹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laughs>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저희 국어 잘하는 거 다 아시죠? <laughs> 저희 국어는 일단 전문 강사진들이 있습니다. 뭐 저도 그렇고요. 저는 이제 국어 외길 20년을 걸어온 사람이고 이제 반석고등학교라고 고등학교에서 이제 한 3년 정도 수업을 좀 하다가 이제 학원을 남편과 함께 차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한 지금 횟수로 따지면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국어를 한 지는 되게 오래됐는데 유성고를 한 지는 이제 한 10년 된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도안고 유성고를 제가 같이 하면서 저희 애들이 이제 국어로도 되게 많이 성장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 이번에 이제 작년부터 계속 저희가 시도하고 있는 건데 클리닉을 주 1회 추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클리닉에서 이제 좀 안 되는 친구들, 이게 코로나 이후에 좀 벌어진 현상들 중에 하나인데 과제 완성도가 아이들이 너무 떨어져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중학교 한 3학년쯤 되면 어머니들이 과제 검사해 주세요라는 말씀을 안 하셨거든요. 한 5년 전만 해도 과제 애들이 다 잘해왔어요. 그런데 작년쯤부터 과제를 너무 안 해오는 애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과제를 너무 안 해오니까 어쩔 수 없이 남겨야 되고 뭐 클리닉도 해줘야 되고, 그래서 클리닉을 이제 이번 방학 때는 안 하고 제가 무료 특강을 하고 있는데 3월부터는 이제 다시 클리닉이 시작이 될 거예요. 그래서 클리닉에서 이제 테스트를 저희가 매주 보거든요. 그래서 테스트 봐서 틀린 문제는 이제 아이들 따로 개별적으로 이제 오답 정리를 해주고, 그거는 작년부터 계속 해왔던 거예요. 그래서 클리닉을 올해도 더 꼼꼼하게 하려고 하고요. 그래서 이제 파이널 자료를 저희는 다 직접 만들거든요. 학교에서 이제 뭐 아시겠지만 유성고, 도안고의 전교권 친구들 한두 명 꼭 저희 학원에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 또 저랑 성격이 비슷해서 지금까지는 대부분 학습지나 뭐 이런 걸 잘 가져와 줬고, <laughs> 그래서 그 친구들의 필기를 기반 그리고 학습지를 기반으로 해서 저희가 같이 단권화 교재를 만들거든요. 그래서 그 교재가 이제 파이널 교재가 되고 아이들하고 7회독 정도 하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이제 수업 시스템은 7회독 정도 내신을 하면서 이제 온라인 강의실도 저희가 이제 오픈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동영상 이 촬영 시스템이 모든 강의실에 다 있어요. 그래서 전자칠판이 아마 제가 자부하는데 대전에서 가장 많은 학원일 거거든요. 저희 1, 2층에 전자칠판만 계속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그 이유가 온라인 강의를 아이들한테 집에서 좀 보게 하라고 하려고 하고, 그래서 이 사이트를 저희가 이제 작년에 개설을 했는데 이 사이트에서 이제 동영상을 보는 게 보여요. 그리고 애들한테 이제 유튜브 링크를 주면 저희도 편한데 같이 이제 요즘 아직은 유튜브 링크를 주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가 이걸로 바꾸면서부터는 이제 유튜브 링크를 주지 않으려고 해요. 자꾸 애들이 쇼츠랑 막 이런 걸 봐가지고 이걸로 이제 바꾸고 여기서 이제 딴 데로 나가지 못하게 되어 있어서 이제 강의를 몇 분 봤는지 뭐 언제 봤는지 이런 게 다 보이거든요. 그래서 배속도 저희가 이제 배속하지 못하게 해놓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배속을 못하게 하고 이제 보는 것까지 저희가 좀 관리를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홈페이지가 되게 예쁘게 만들어져 있고요. 지금 또 이렇게 치시면 나와요.
그래서 저희 이제 강의실에서 이렇게 아이들이 이제 수강하는 과목에 이제 강의실에 다 볼 수 있어요. 이건 국영수 과학이 다 똑같이 돌아가고 있는 시스템이고요. 전 강의를 이제 다 올려놓고 있는 중이고, <laughs> 제 자기 애가 좀 <laughs> 그것보다는 제가 처음에 이렇게 제 얼굴을 넣은 게 애들이 이제 자꾸 교재를 잘 안 갖고 다니고 이래서 애들한테 야, 내 얼굴인데 좀 갖고 다녀라 막 이러면서 야, 쌤 정성을 봐서라도 애들이 막 눈 뚫어놓고 막 그래요. <laughs> 진짜로. 근데 그래도 갖고 이제 약간 애착을 가지고 다니기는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단권화 교재고 요즘에는 이제 애들이 이제 약간 식상해서 뭐 이렇게 좋아하는 연예인 권은비나 뭐 이런 <laughs> 연예인들 사진을 막 넣어주기도 하고 뭐 예쁘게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이런 거죠. 제가 기출 분석을 다 하고 이제 저희 국어 선생님들하고 이제 매력적인 오답들과 이제 아이들 좀 헷갈릴 만한 부분들의 표시를 다 해서 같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자기 거에 단권하고 싶은 친구들, 특히 여자친구들은 이렇게 해주는 것보다 자기가 단권하는 거 더 좋아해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은 주석교과서라고 있는데 그 주석교과서에서 이제 교과서 본문을 좀 제가 정리해서 주고요. 남자친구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네. <laughs> 이렇게 해주면 열심히 보는 건 또 있거든요, 남자애들이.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있고. 학교 프린트 분석은 기본이죠. 이게 매년 아이들이 많이 바뀐다고는 하지만, 아니, 뭐 학교마다 뭐 성격이 있다고는 하지만 항상 바뀌어요. 이제 어떤 선생님이 오시느냐, 어떤 학교에서 어떤 선생님이 이쪽으로 왔느냐, 뭐 이거에 따라서 되게 많이 바뀌는 부분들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프린트를 보면 좀 경향이 보이기 때문에 프린트를 저희가 항상 아이들한테 이제 먼저 수업하면 바로 가지고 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요즘 또 구글 같은 데서 이제 선생님들 올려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냥 PDF를. 그럼 저는 이제 PDF를 또 좀 같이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사실 이게 뭐 중요하다기보다는 이걸 가지고 제가 이제 암기 테스트를 만들거든요. 그래서 OX나 뭐 빈칸. 그래서 이제 어머니들 뭐 백지 테스트 아시잖아요. 근데 사실 아이들한테 백지 테스트 하라고 하면 잘 할까요? <laughs> 안 해요. 절대 안 하죠. 그래서 이제 제가 시도하는 거는 이제 OX나 빈칸을 통해서 좀 완전히 외우도록 하는 거거든요. 내신은 일단 암기가 중요하니까. 그래서 그렇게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제가 이제 실어놨는데, 그래서 기출문제들, 뭐 이제 대전권 기출문제들, 뭐 서울권 기출문제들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각 지역의 이제 기출문제들하고 작품들, 지금 도안고나 서대전고는 외부 작품들이 되게 많이 나온 지 오래됐고요. 뭐 대신고, 대성고는 말할 것도 없죠. 그리고 이제 유성고 같은 경우는 원래는 교과서에서만 나왔었는데 작년부터 현재 고2 올라가는 학생들부터 엄청 어려워지기 시작합니다. 지금 국어가 제가 봤을 때 원래 진짜 쉬웠거든요. 완전 껌이었어요. 제가 <laughs> 수업할 때도 아, 야 이거 틀리면 안 돼. 그러니까 하나 틀리면 막 3등급 되고 이랬었는데 작년 기말고사 어려워졌고요. 그래서 작년 기말고사 때는 이제 89.6이 1등급 컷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많이 내려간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유성고 경향이 좀 그렇긴 한데 중간은 좀 쉽고 중간 되게 쉬워서 막 100점이 막 20명씩 나오고 그래요. 근데 이제 선생님들이 등급을 맞추셔야 되니까 기말고사가 어려워지는 경향을 보여서 뒷심이 있는 친구들이 잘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포기하면 안 되니까 제가 항상 이제 에너지 넘치게 애들한테 포기하지 마, 기말을 잘 보면 돼, 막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기말을 잘 보는 친구들이 등급이 잘 나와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 뭐 다른 학교도 다 똑같은데 특히 좀 시험이 만약에 쉬운 과목의 경우는 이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는 학교가 제일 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저는 열심히 하고 있고, 뭐 아이들하고 이제 테스트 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테스트 본 거 누적해서 이제 저희가 뭐 어머니들한테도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매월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클리닉 선생님들이 보통은 지금 원래 계셨던 선생님은 충대 국어교육과 선생님이셨고, 이제 아마도 아까 그 충대 의대 친구도 하러 오기로 했고, 뭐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 이제 조교 선생님들은 실제로 거짓이 아니라 진짜 충대 의대 아니면 수의대 아니면 교육과 선생님들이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항상 그렇게 보통 제 제자들이 와서 이제 뭐 멘토링도 하고 조교도 하고 있었고, 그래서 클리닉도 좀 그런 면에서 아이들이 좀 잘 참여하는 편이었거든요. 그래서 올해 친구들도 제가 그렇게 좀 같이 선배들하고 관리를 해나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laughs> 제가 요즘 이걸 너무 많이 느끼는데 수호제 독서실을 하면서도 많이 느껴요. 아이들이 아침에 9시에 오는 것도 힘들어해요. 그래서 어머니들이 이제 보통은 이기세요, 지세요? 자녀분들한테? 그 지시죠. 그러니까 어머니들이 말씀하세요. 오늘 우리 아이가 피곤해서 10시까지 갈게요. <laughs> 제가 제발 그러지 말라고 막 제발 어머니 이러면 안 돼요 이래도 저요. 애들 막 짜증내니까. 그러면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10시에 좀 오게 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런데, 저희가 1월부터 지금 상벌점을 주거든요. 그래서 뭐 상점 잘 이제 수호제 잘 오면 상점 주고 안 오면 벌점 주고 뭐 단어 테스트 통과하면 5점 주고 막 이렇게 해서 상벌점제를 줘서 문상을 줬어요. 1월 마지막 주에. 그랬더니 아이들이 2월에 되게 열심히 하는 거예요. <laughs> 역시. 그래서 제가 이걸 국어에도 좀 적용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 이제 3월부터 내신 들어가면은 이제 우리 수진쌤하고 둘이 내신 준비할 때 이렇게 좀 아이들하고 준비를 이제 상벌점 주고 막 클리닉 오면 상점 주고 막 이래서 이제 문상 주고 약간 이렇게 좀 동기부여, 애들이 생각보다 단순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렇게 하려고요, 어머니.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계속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고 있고, 여기 이제 명덕고라고 써 있죠. 저희가 이제 지금 나르샤 국어연구소라고 국어연구소를 운영 중이에요. 근데 거기에는 이제 강서 목동에 있는 국어학원, 그리고 영통에 있는 국어학원, 그리고 의정부에 옛날에 조정식, 전 조정식 학원이 있어요. 231 학원이라고 거기 그 학원, 그리고 이제 저희 이렇게 이제 4개 학원이 하나의 공동체예요. 그래서 저희가 타이핑을 다 하고 이제 자료를 모아서 같이 아이들 테스트 자료들을 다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어떤 작품이 나와도 어떤 학교의 시험을 준비해도 사실 대전에선 저보다 자료가 많지는 않을 거라고 자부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서울에서도 통하는 자료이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은 국어 때문에 막 뭐 자료가 없어서 그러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 아까 제가 약속한 게 7회독인데, 7회독은 이제 저와 수업을 내신 수업을 3월부터 하게 되면 저랑 이수진 선생님은 7회독이 목표거든요. 그래서 항상 제가 지금까지도 7회독을 시켜왔고, 그렇게 7회독을 했을 때 아이들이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수업이 좀 빠르다라고 아이들이 얘기를 하거든요. 저 말이 좀 원래는 느린데 수업할 때는 막 마음이 급하니까 되게 빨라지는데, 그렇게 하면서 한 번 들었을 땐 이해가 안 돼도 두 번 들으면 좀 괜찮고, 세 번 들으면 진짜 이해가 좀 깊어지고, 네 번 들으면 외워지고, 다섯 번 들으면 이제 어느 정도 알게 되죠. 그러면 빈칸도 다 채울 수 있고, 그 정도 해야 되는데, 제가 애들한테 얘기해요. 너 수업 안 듣고 이렇게 해도 돼. 괜히 엄마 돈 버리게 하지 말고 네가 이렇게 해도 돼. 라고 얘기하지만 이게 쉽지 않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이제 될 수 있으면 보내주신 그 귀한 그 학원비에 못지않은 관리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원장 김민정이고요. <laughs> 아시겠지만 도안에서 1등급 제일 많이 배출하는 <laughs> 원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마도 이제 한 8년째 계속 저희 학원에서 아웃풋이 대학에서 이제 잘 나오고 있는 중이니까 아마 믿어주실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 이제 이수진 선생님, 여자 선생님, 꼼꼼한 여자 선생님 한 분을 모셨어요. 작년부터. 그래서 올해 이제 저랑 유성고 내신을 같이 준비를 하시고 계시는데 아주 저보다 더 꼼꼼하신 것 같아요. 젊기도 하시고, 그래서 저보다 이제 경력은 한 10년 정도 되셔서 저보다 10년 정도 어리신데, 제가 볼 땐 저랑 되게 케미가 잘 맞는 선생님이라서 이번 고1을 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어로 인생 역전이 이제 제 모토인데, 항상 애들한테 나는 인생학원이 되고 싶어. 선생님은 너희들에게 인생학원이 되고 싶거든. 그러니까 힘들면 얘기하고 도움이 필요하면 얘기해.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고요. 실제로도 아이들이 힘들면 저한테 많이 얘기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고등학교 생활 되게 힘들잖아요. 근데 그 힘든 길에 제가 보통 아이들하고 이제 3년 막 이렇게 같이 수능 전날까지 수업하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그런 친구들하고 이제 저는 인생을 이렇게 진하게 나누고, 내일은 이제 또 술 마셔요. 저 한 20명이랑. <laughs> 유성고, 도안고 애들이랑 술 마시는데 뭐 그런 사이가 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2024년도에도 제가 국어 우리 제일 잘하는 학원으로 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 제가 한두 개만 받고 선생님 바로 들어오시라고 할게요. 시간표는 제가 나눠드렸거든요. 그래서 시간표는 이제 궁금하시면 시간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서대전고는 일단 지원을 해주시면 제가 서대전고 어머니들이랑 따로 상담을 하려고 하거든요. 시간표도 따로 이제 좀 만들어야 될 것 같고 해서 일단 어머니들과 좀 상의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저희 지금 아직도 과학이랑 영어랑 수학 <laughs> 선생님이 기다리고 계세요. 그래서 좀 빨리 모시도록 하겠습니다.